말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말하는 거를 연습해보고.
저는 사랑하면은 그 사랑스러운 아기의 그 뽀송뽀송하고 통통한 볼 있죠. 이게 생각나는데요.
정말 그냥 음식 하나 시켜도 이삼만 원이고 한식집 가서 둘이 먹으면 십만 원이 넘게 나옵니다.
옷장녀로 가장 좋은 옷 입고 왔습니다. 질샌더 코트입니다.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대요. 뭐 한, 한 천 몇백 원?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뭐 주시 같은 느낌이라고 하는데 당연히 그거보다 더 좋겠죠.
그걸 다 기억하네.
원산지니까. 보십시오. 와, 백이십사 보이세요? 백오십 조금 올라가는 거 보이세요? 자, 이렇게 수치로 확인하시는 게 정말 좋은 이유가 뭐냐면요. 내가 이렇게 운동을 했을 때 심박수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내가 얼마나 더 운동을 해야 최대 심박수를 찍을 수 있는지, 내가 얼마나 쉬어야 다시 안정감을 찾을 수 있는지 이 수치로 정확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다. 여러분 이것만 기억하십시오.
사백칠십오 기 양성 심화 오 개월 과정 미사람은 오 개월 동안 교육 과정을 이수하였음을 이원석 원장이 증명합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렇지만 첫 여행을 보통 겁이 나서 패키지 여행을 많이 가잖아요.
음, 맞아.
근데 저는 저도 패키지 여행을 처음 여행을 패키지 여행을 갔는데 그때 저희 가족 다섯 명이랑 이모네 가족 네 명 그리고 할아버지까지 열 명이 총 같이 패키지를 여행을 갔습니다.
얼굴 전체 바르는 페이스 아이크림입니다. 이마, 팔자, 눈가까지 볼륨감 있게 수분감을 꽉 채워줬는데요. 그만큼 용량도 영양도 듬뿍 넣었습니다. 저는 그래요. 이 바르기 번거로우면 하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는요.
다소방 오 개월 동안 고생했습니다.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육아하랴 공부하랴. 그지? 근데 끝내 잘 이겨내고 잘 와서 정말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울지 마! 진짜.
꼭 잘 되렴.
아, 저는 원래 웹디자인 쪽으로, 그러니까 산업디자인과를 졸업을 해서 웹디자이너 쪽에서 근무를 하다가 이제 마음속에 항상 품고 있던 <laughs> 꿈을 이루고자 이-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네.
요즘에 앵클부츠 예쁜 게 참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발이 민감해서 높은 힐을 못 신어요. 이게 지금 육 센티미터 정도거든요. 근데 와, 진짜 편해요. 어, 제가 이거 신고 만보 걸었는데,
세련미는 원래 있었지만 더 세련미가 있어서 그죠. 오 개월 동안 고생했고 욕 내가 많이 했지, 그지? 음, 너무 서운해하지 마.
아니 근데 그래서 열심히 더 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올라온 스물네 살 박수연이라고 하고요. 어, 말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말하는 거를 연습해보고 하고 싶어서 이렇게 쇼호스트 학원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사랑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사랑하면은 그 사랑스러운 아기의 그 뽀송뽀송하고 통통한 볼 있죠? 이게 생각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 사랑 하나 넣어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르누아르의 가브리엘과 장이라는 제품입니다.
친근감 진짜 많이 너무 마음에 들어.
아, 그래요?
너는 몇 살이지?
정말 이제 다섯.
스물다섯이 이렇게 말을 잘하면 얘는 진짜 나중에 큰 힘을 돼. 나중에 잘 되면 어?
정말 접시 가서 그냥 그렇게 좋은 레스토랑도 아닙니다. 정말 흔한 데 가서 정말 그냥 음식 하나 시켜도 이, 삼만 원이고 한식집 가서 둘이 먹으면 십만 원이 넘게 나옵니다. 그걸 겪고 나니까 와, 정말 베트남 내가 천만 원 들고 가면 삼천만 원 그 이상의.
어, 오늘 수료한다고 제 옷장여로 가장 좋은 옷 입고 왔습니다. 질샌더 코트입니다. 일단 보시면 이 암홀부터 허리 라인 떨어지는 이 라인 보이세요? 일자 핏으로 떨어지는 이 라인. 이게 진짜 정말 기가 막히고요. 일단 가치가 다르고요. 그리고 만족감이 다릅니다. 질샌더 코트입니다.
항상 잊지 마십시오. 이 마지막에 했던 이 톤.
네.
그리고 쇼호스트를 따라하지 않는 그 말투. 그래야지 공채에 붙습니다.
음.
그리고 네 톤은 엄청 좋은 톤이라 진짜 홈쇼핑의 역사를 바꿀 수 있는 톤인데 아까는 네 톤을 안 내잖아.
네, 맞아요.
그것이 앞으로도 공채 한 번, 두 번 떨어지면서 처음에 못 붙더라고. 세 번째 공채쯤 붙더라고. 학원에 계속 와서 얼쩡거렸으면 좋겠다.
네. 귀찮게 해드릴게요.
음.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가성비입니다. 제, 저랑 저희 언니가 이번에 취준, 취준을 성공을 하고 어머니 아버지를 같이 해외여행을 가기로 했는데요. 막상 알아보니까 취준을 했다고 하더라도 돈이 어디 있... 그럼 이 겨울바람에도 이렇게 탄탄한 볼륨 보이시죠? 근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어, 트리트먼트 바르자마자 막 비단결 같은데 머리카락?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그 가운데 엄청 뻣뻣한 느낌도 아닌 그 가운데거든요.
야, 이거, 야, 이게 처음인 것 같아. 이천 년생이야. 야. 너 앞으로 더 잘 될 거야. 네가 조금씩 더 이뻐진 이모가 중요한 게 아니라 목소리 톤도 그렇고 더 많이 달라져.
어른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가는 내내 가이드님께서 말씀이 너무 많으셔서 어 너무 이제 친구랑 저는 좀 이제 숙면을 좀 취하고 우리는 이제 여행지에서 즐겨야 되는데.
원단이 정말 기능성입니다. 발수, 방풍, 비바람, 눈, 물 걱정하지 마세요. 다 막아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여덟 명 다 왔는데 한 명이 오디션 보러 가서 못 온 거야. 사백칠십오 기 축하한다.
아, 감사합니다.
고생했다, 다들.